네, 안녕하세요 클리너TV 클리너입니다 엘더스크롤 온라인으로 영어공부하기 1 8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캐논 르블루와 에, 기나긴 대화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에, 거의 이제 막바지로 보여집니다 클리너TV I'm ready let's enter the tomb 에, 르블루의 이야기를 듣고 이제 준비가 됐으니 무덤으로 들어가자 라고 합니다 I want you to know how much I appreciate your aid in this matter. Just don't lose the scroll that contains Lord Vivec's questions. Now come, let's call forth my ancestor. I'll open the tomb door. 네, 루블루가 이제 문 열겠다고 들어가자고 하는 마지막 대화입니다. 네, 이것 한번 해석해보고 네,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어 체크한 거 먼저 한번 살펴보고 해석해 보겠습니다. face f a 얼굴 네, 명사로 얼굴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 동사로 무엇을 마주보다, 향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동사의 뜻도 있습니다. face 무엇을 마주보다, 향하다 appreciate a p p r e c a t e 진가를 알아보다, 인정하다, 고마워하다, 환영하다, 뭐 제대로 인식하다. contain, contain, 무엇이 들어 있는, 뭐 합류되어 있다, 들어 있다, 뭐 무엇이 들어 있다, 합류되어 있다. 네, 그리고 감정을 억누르다, 참다, 방지하다, 억제하다. call forth, call forth, 영정하다. lead the way, lead the way, 앞장서다, 설선하다, 안내하다. 예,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블루, before we go in there and face the monster, 우리가 안으로 가서 몬스터 괴물을 만나기 전에 마주하기 전에, I want, I want you to know how much I appreciate your aid in this matter. 나는 네가 알아주기를 원한다. 얼마나 내가 너의 이 상황에 대한 도움이 내가 얼마나 감사한지 니가 알아주기를 바란다. 그러니까 많이 고마우니까 내 마음을 좀 알아주길 바란다. Just don't lose the scroll. 단지 어, 이 양피지 두루마리를 잃어버리지만 말아라. That contains Lord b i b e k s question. r o d b b e k 의 질문들이 함유되어 있다는 그 스크롤. 로드비빅의 질문이 적혀 있는 두루마리를 단지 잃어버리지만 말아라. Now come. 지금 이제 뭐 따라와 가자. Let's call for my ancestor. 자, 내 조상을 명정하러 가자. I open the tomb door. 내가 무덤의 문을 열겠다. Cleaner TV. Lead the way. 그래, 앞장서라. 네, Before we go in there and face those monsters, I want you to know how much I appreciate your aid in this matter. Just don't lose the scroll that contains Lord Vivek's questions. Now come, let's call forth my ancestor. I'll open the tomb door. Lead the way. Follow me, but keep an eye out for those Daedra. Careful. 여러 네, 네, 만으로 이어... 들어왔습니다. 뭐, 조심하라고 하는데 네, 우측 상단에 네, 에스코트 캐논 레블루 두더 서머닝 챔버 소환하는 그 집회실까지 네, 에스코트 하라고 합니다 레블루를. 네, 이렇게 맵을 켜보니까 들어가서 우회전해서 가면은 여기 서머닝 챔버가 있네요. 네, 여기까지 에스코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적들이 있습니다. 처음으로 2대1로서. 싸 쪼랩이니까 간단하게 이길 거라 생각합니다. 아주 강한 것 같습니다. 아, 이런 메이스뭐 이런 거 지금 굳이 안 먹어도 될것 같아요. 예, 들어가서 오른쪽이었던 것 같은데 아 예, 오른쪽으로 바로 가려니까 여기는 잠겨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돌아서 가야 되는 것 같아요. 꽤나 먼 여정이 될것 같습니다. 선파이어 솔라 플레어. 중간에 이게 러쉬 세레몬이라고 이게 치료하는 스기도 하나 배우겠습니다.

아주 무서워하면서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 힘도 <laughs> 뭐 있고 하니깐 뭐 천하무적입니다 아직. 이게 아닌데 뭐지? 이게? 싸우는 게참 오랜만에 싸우다 보니까 재밌어서 여기 굳이 안 가도 되는 것 같은데 들렀다가 가겠습니다. 데드라의 심장 필요한지 모르겠네. 반쯤 왔습니다. 이금 위험했네. 위험했네 무슨 상자가 있는 것 같은데 락픽 누르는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어떻게 부를까 아, 따닥이고 부르네 네 이제 귀찮으니까 저기는 굳이 안 가도 될거 같아서 네 저기는 패스하고 길따라 가보겠습니다 네. The summoning chamber. I'll call forth my ancestor, then you can ask the questions. Hasn't my been disturbed enough by those filthy Daedra? Why do you summon me, Descent? My Lord Vivek has inquiries that only you can answer, my lady. My companion will present them with your permission. The warrior poet? Very well. Ask Vivek's questions. Ask the warrior poets questions, Outlander. 하레나 안드라노라는 조상의 영혼입니다. 신의 전사의 질문을 해봐라, 이방인이요. 로즈비백의 질문을 저보고 해보라고 합니다. 로즈비백 a 스크 s The heart of the world, 세계의 심장, key to. 해석을 따로 해봐야 될것같은데 모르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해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일본 문장에서 단어, 수거 정리한 거 한번 살펴볼게요. Ascension, a s c 예수의 승천, 그리고 높은 지위로 오름승진 Be filled with, Be f i l 뭐뭐로 가득 차다. Apprehension, Apprehension, 우려, 불안, 체포, 네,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드라노 ask the world y o r first question 아웃랜더 자신 전사의 질문을 한번 물어봐라 이방인아 클래너 tv 로드 비백스 ask 로드 비백이 물었습니다 the heart of the world 세계의 심장 key to ascension 승천의 열쇠 should i be filled with apprehension 뭐 이것들로 내가 불안으로 가득 차야 합니까? 세계의 심장, 승천의 열쇠. 내가 이 불안해야 합니까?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 보겠습니다. As the warrior posed s question was outlander. e 네, r r a w t h e b asked the heart of a world key to ascension. Should I be prepared with apprehension? 네, 단어 수거 정리한 거 먼저 한번 보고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ave a way with Have a way with. 뭐뭣을 취급 e 는 way w 고 있다 Have a way with. e 을 취급하는 요령을 알고 있다 r e s t r e s r e a s s e e d Assured. Assured. 있는, 확실한, 되는, 보장받는, Assured. s s r e Assured. Assured. devious, 네, devious, 정직하지 못한 기만적인 많이 둘러가는 뭐 직선 도로가 아닌 길. bold, bold, 용감한 대담한 선명한 굵은 뭐 볼드체 뭐 굵은 활자체의 볼드체의 네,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드라노, 아. Uh. Road be back always h a d away with words. 아, 로드 비백은 항상 뭐 단어들을 잘 취급을 한다, 뭐 말을 잘 한다. 로드 비백은 항상 뭐 이런 뜻입니다. Tell him to rest assured. 그에게 안심하라고 전해라. Rest가 안심, assured 확신하는 rest assured 하면은 안심해라 뭐 이런 뜻으로 쓰인다고 합니다. Tell him to rest assured. 안심해라고 그에게 말해라. The heart remains safe. 그 심장은 안전하게 남아있다. I wonder why that c o n c e r n e him. 나는 그가 왜 걱정하는지 그게 궁금하다. Ask the remaining question. 나머지 질문들을 계속해라. As my time here is short, 여기서의 나의 시간은 짧다. 그러니까 나머지 질문들을 해봐라. 클리너 TV. 로드 비백 asks. 네, 로드 비백이도 물었습니다. Has the enemy of old returned? 뭐 예전에 돌아온 적은? So debious and bold. 뭐 매우 기만적이고 대담한가요? 옛날에 돌아온 적은 매우 기만적이고 대담한가요? 네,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로드비백 asks, Has the enemy of old returned? So devious and bold? An enemy of old, yes. But not the one that Vivek presumes. <laughs> 네 단어 체크하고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resume. Presume. 뭐실 e 적인 증거는 없지만 사실일 것이라고 추정하다, 여기다, 뭐 생각하다. 어쉬움이랑 같은 의미라고 합니다. 그리고 특히 법정에서 반대되는 증거가 나올 때까지는 무엇을 사실로 간주하다, 무엇을 사실로 보고 그것을 기반으로 상정하다, 언엔딩 끝이 없는 영원한 c r u s s a d e 옳다고 믿는 것을 이루기 위한 장기적이고 단호한 운동, 십자군 전쟁 운동을 벌이다 네, 네이버 번역기에는 이 문장에서 뭐 성전이라고도 표현을 하는 걸로 확인했습니다. Divinity, divinity, 신성, 신, 신학. s h r i v e l shrivel, Shriver. 쪼글쪼글해지다, 쪼글쪼글하게 만들다. s h r i v e l shrivel. Shriver. Fade, fade. 색깔이 바래다 희미해지다 뭐, 희미하게 뭐 바래게 만들다 서서히 사라지다 점점 희미해지다 시들해지다 네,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드라노 an enemy of old 오래된 적 yes 맞아 but not the one that be b a k p r e s e n 하지만 비백이 추정한 그것은 아니야 클리너 tv 로드, 어, 로드 비백이 또 물었습니다 did s o t a s i l in his unending crusade s o t a s i l 은 그의 끝없는 운동에서 no 알았습니까 our divinity would s h i v e r and fade 어, 우리의 신성이 쪼글쪼글해지고 희미하게 사라질 것이라는 것을 알았습니까 네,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An enemy of old yes, but not the one that Vivek presumes. vivek asked did the sotasar in his unending crusade, though our divinity would shiver and fade. So the seal imagined multiple scenarios and contemplated endless solutions. He even experimented with his divinity. 네, 이번 문장 해석은 다음 화에 이어서 하도록 하고 오늘 마지막 20번째 단어인 예, 하나를 마저 추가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단어 Imagine. Imagine입니다. Imagine Imagine 입 m a g i n e Imagine Imagine i m a 상 i n 다 Imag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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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 m a g i n e i 고 a g i n e i 다 a g i n e Imagine i m a g i 정 e 해 보았고요. 이번 시간도 g i 가지 단어 복습하면서 마치 a 록하겠 e 니다 f a c e f a c e 얼굴, 표정, 그리고. 얼굴 표정이 뭐뭐한 동사로 뭐멋을 마주보다 향하다 appreciate. appreciate 진가를 알아보다 인정하다 고마워하다 환영하다 제대로 인식하다 contain, contain 무엇에 안에 있는 또는 그 일부로 뭐엇이 들어있다 뭐 함유되어 있다 뭐 감정을 억누르다 뭐 감정을 뭐 참다 그리고 좋지 않은 일을 방제하다 억제하다 call forth, call forth, 명정하다. lead the way, lead the way, 앞장서다, 솔선하다, 안내하다. ascension, ascension, 뭐 예수의 승천, 높은 지위로 오름, 뭐 승진. be filled with, be filled with, 머무로 가득 차다. apprehension, apprehension, 우려, 불안, 체포. have away with, have away with. 뭐엇을 취급하는 요령을 알고 있다. Rest, rest, 휴식, 휴양, 수면, 뭐 안심, 평온, 그리고 나머지, 그리고 모쉬다 뭐 휴식을 취하다. Assured, assured, 자신감이 있는, 확실한, 보장받는. Devious, devious, 정직하지 못한, 기만적인, 많이 둘러가는 길. Bold, bold, 용감한, 대담한. 선명한, 뭐 굵은, 볼드체의. 뭐 presume. presume 추정하다, 여기다, 간주하다, 상정하다. unending. unending 끝이 없는, 영원한. crusade. crusade 타고믿는 뭐 것을 이루기 위한 장기적이고 단호한 운동, 십자군 전쟁, 운동을 벌이다. divinity. divinity 신성, 신, 신하. shrivel, shrivel, 조그조그해지다, 쪼그조그하게 만들다. fade, fade, 뭐 색깔이 바래다, 희미해지다, 뭐 바래게, 뭐 희미해지게 만들다. 서서히 사라지다, 점점 희미해지다. imagine, imagine, 상상하다, 마음속으로 그리다. 사실이 아닌 것을 사실이라고 상상하다, 믿다. 무엇이 사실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다 여기다. 이렇게 20개 단어 다 복습해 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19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